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개념은 강수입니다. 학습 목표는 강수 과정을 모형으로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비는 어떻게 내리게 되는 것일까요? 구름을 이루는 구름 입자는 매우 작아서 하늘에 떠 있지만 구름 입자가 약 백만 개 이상 모이면 더 이상 떠 있지 못하고 빗방울이 되어 지표로 떨어지게 됩니다. 강수는 구름에서 비나 눈 등이 만들어져 지표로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강수 이론은 병합설, 빙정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병합설은 구름에서 크고 작은 물방울들이 부딪히고 뭉쳐져서 점점 커지면 빗방울이 되어 지표로 떨어진다는 강수 이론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으로 내리는 비를 따뜻한 비라고 합니다. 이것은 열대 지방에서의 강수 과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빙정설입니다. 빙정설은 구름 속에서 빙정이 커지고 무거워져 떨어지면 눈이 되고 떨어지는 도중에 따뜻한 대기층을 통과하여 녹으면 비가 된다는 강수 이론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으로 내리는 비를 찬비라고 합니다. 이것은 중위도 지방이나 고위도 지방에서의 강수 과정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림은 병합설과 빙정설을 나타낸 것입니다. 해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생성과 강수 과정 모형 만들기. 목표는 구름 생성과 강수 과정을 모형으로 표현할 수 있다입니다. 준비물은 솜, 구슬, 씨앗, 고무찰흙, 가위, 풀, 색연필 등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구름 생성과 강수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위 과정을 솜, 구슬, 씨앗, 고무찰흙 등 다양한 소재를 이용하여 모형으로 표현해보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모형을 이용하여 물방울 입자의 크기 변화를 비교하면서 구름 생성과 강수 과정을 설명해보면 지표면의 수증기는 입자가 매우 작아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가 상승하여 기온이 이슬점에 도달하면 수증기가 응결하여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구름 속에서 물방울끼리 합쳐지거나 빙정이 커지면서 무거워지면 떨어져 눈이나 비가 됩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우리나라와 같은 중위도 지방에서 비가 내리는 현상을 설명하는 강수 이론은 빙정설입니다. 이 번 저위도 지방에서 내리는 비를 따뜻한 비, 중위도나 고위도 지방에서 내리는 비를 차가운 비라고 합니다. 그 까닭을 강수와 관련지어 설명해보면 저위도 지방의 구름은 온도가 영 도씨보다 높은 경우가 많아 대부분 물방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구름에서 만들어진 빗방울이 지표로 떨어지면 따뜻한 비가 됩니다.
중위도나 고위도 지방의 구름은 온도가 영 도씨 이하로 낮아 빙정과 물방울이 함께 존재합니다. 이 구름에서 만들어진 빙정이 지표로 떨어지다가 녹으면 차가운 비가 됩니다. 중단원 정리입니다. 열대 지방의 지표면에서 공기가 상승하여 구름이 만들어질 때 상승한 공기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포화 수증기량과 관련지어 설명해보면 지표면에서 수증기를 포함한 공기가 상승하면 단열 팽창에 의해 기온이 낮아지므로 포화 수증기량이 감소합니다. 이때 지표면에서 상승한 공기가 이슬점에 도달하면 수증기가 응결하여 물방울이 만들어지면서 구름이 생성됩니다. 이상으로 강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